어, 누워 자기 몇 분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누워 자는 자세는 자기 편한 대로 주무시면 돼요.
네네.
초기라고 가정하면은 사실 엎드려 자도 관계는 없겠죠. 엎드려 배가 나오는데, 근데 우리가 중기 말기가 넘어가면은 배가 나오니까 엎드려 자지는 못하잖아요.
그렇죠.
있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엄마가 편한 대로 자면 됩니다. 왼쪽도 괜찮고 오른쪽도 괜찮고 똑바로 누워도 괜찮아요. 그런데 삼십육 주가 넘어가면은 일반적으로 왼쪽 옆이 좋다고 해요. 자, 삼십육 주 넘어갔을 때 왜 왼쪽 옆이 좋다고 할까요? 오른쪽도 아니고 왼쪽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왼쪽 옆으로 누워 주무시라고 이야기하면은 왼쪽 옆으로 자니까 불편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왼쪽 옆으로 누워 주무세요라는 것은 아기를 위한 겁니다. 아기를 위해서. 자, 그럼 왜 왼쪽 옆이 좋을까요? 우리 몸의 해부학적 구조상 오른쪽으로 혈관이 지나가요. 혈관이 하지에서 오는 그 피가 모여서 심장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 올라가는 관이 우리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서 이만한 굵은 관이 지나가요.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이 똑바로 눕는다면은 커진 자궁이 이 혈관을 좀 누르겠죠. 오른쪽도 좀 눌러요. 그래서 왼쪽으로 누워 자면은 자궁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오른쪽 편에 있는 심장으로 올라가는 정맥 핏줄을 안 누르겠죠. 똑바로 누워 자는 경우는 커진 자궁이 정맥을 눌러요. 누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정맥을 누르면 이 정맥이라는 것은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입니다. 그래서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가 적어지겠죠.
네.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가 적어집니다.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가 적어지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심장에서 이제 뿜어져 나오는 피는 전신으로 다 퍼져요. 그런데 제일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이 머리로 올라가는 피의 양이 줄어들어요. 머리로 올라가는 피의 양이 적으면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어지럽습니다. 어지럽고 속도 메시꺼우면서 어지럽고 혈압 떨어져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빠져요. 그래서 똑바로 누우면은 임산부들 스무 명 중에 한 명꼴은 똑바로 못 누워요. 특히 배가 나온 상태에서 갑자기 막 식은땀도 쭉 흘리면서 속도 메시껍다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은 뭐냐면은 임신 칠, 팔 개월 때 커진 자궁이 정맥을 눌러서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의 양이 적어지면서 머리로 올라가는 피의 양이 적어지면서 그런 현상들이 벌어납니다. 아마 스무 명 중에 한 명은 그런 경우 있으니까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옆이 엄마가 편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기를 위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양도 적어지지만은 이어서 나오는 피가 자궁으로 더 적게 가요. 자궁으로 적게 가면은 아기가 안 좋게 되죠.
폐렴구균 백신. 우리 가족이 접종하니까 근거가 중요합니다. 국내 허가 이후 십 년 이상 사용되었으며 접종 후 실제 효과가 확인된 화이자 폐렴구균 백신 프리베나 십삼. 확인하세요. 근거. 화이자 폐렴구균 백신.